아이를 가진 유권자분이라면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상황에서 본인의 아이가 어떤 식으로 자라길 바라느냐. 과연 이재명 후보 같은 삶을 살기 바라느냐. 아니면 김문수 후보 같은 삶을 살기 바라느냐.
어허.
아니면 아이에게 롤모델로 이준석을 제시하겠느냐.
이준석 후보님, 이건 아닙니다. 세상에 자기 아이가 대통령 후보 같은 삶을 살길 바라는 부모는 없습니다. 저부터도 제 자녀가 이재명 후보처럼 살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 시장에서 버린 썩은 과일로 배를 채우는 삶, 학교도 못 다니고 소년공으로 일하다 손목이 으깨져 장애를 얻는 삶, 도끼를 품고 공부해서 변호사가 되고 나서도 떵떵거리며 살지 않고 본인처럼 고통받고 절망하는 이들을 위해 공공재가 되는 삶, 기득권에 맞서다 3년 동안 표적 수사를 당하고 풍비박산이 나는 삶. 그런 삶은 절대로 제 자녀에게 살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나 다른 부모님들이 이재명을 지지하는 것은 자녀가 이재명처럼 살기를 바라지 않기 때문에 지지하는 것입니다. 분열과 혐오로 승자와 패자를 갈라치는 정치가 아니라 화합과 공감으로 공동체를 통합하는 희망의 정치를 보고 싶어서 지지하는 것입니다. 노력하면 너도 나처럼 일류대에 가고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인터넷 신문 구석 광고에 나 있는 42만 원짜리 부자들의 시크릿 노트 특강만큼이나 공허한 구호입니다. 모두가 일류대에 가면 그게 일류대겠습니까? 모두가 대통령이 되면 그게 대통령이겠습니까? 상식적인 부모라면 우리 아이들이 누군가는 패배하고 도태될 수밖에 없는 능력주의 정글이 아니라 경쟁하되 배제하지 않고 쟁취하되 독식하지 않는 공동체 속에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윤석열, 한덕수 같은 공감제로 엘리트 괴물에게 지배당하지 않고 재능과 노력으로 얻은 과실을 공동체와 함께 나누는 따뜻한 지도자와 더불어 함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검찰의 별인 검사장들이 초임 검사인 저를 보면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네가 부럽다. 근데 그보다 사실 네 부모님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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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럽다. 처절한 경쟁을 뚫고 검사가 되고 거기서 또 바늘구멍을 뚫고 검사장이 된 사람도 자기 자식 서울대 못 보내고 법조인 못 만들면 패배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기괴함. 경쟁과 수월성만 강조하면서 절대 다수를 도태시키는 우리네 자화상입니다. 모두가 괴물이 되는 이 기괴한 구조를 깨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피가 배어나오는 제 손바닥을 보고 또 우셨습니다. 뭉개져 버린 제 손가락을 보고 또 우셨고, 프레스 사고로 비틀어져 버린 제 왼팔을 보고 또 우셨고, 죄송합니다, 어머니. 그 소년 노동자가 오늘 바로 그 참혹한 기억의 공장에서 대한민국 최초의 노동자 출신 대통령이 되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곳에서 이재명 출발합니다.
어떤 식으로 자라길 바라느냐? 과연 이재명 후보 같은 삶을 살기 바라느냐?
이준석 후보님, 세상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잘난 사람이 있으면 못난 사람도 있고 성공한 사람이 있으면 실패한 사람도 있습니다. 공동체의 삶은 그 무엇보다 소중하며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정치의 시작입니다. 해풍TV 올림.